오늘은 불 때는 이유가 생겼습니다. 아, 그저께 아는 지인 형님이 칡을 한 뿔을 캐주셔가지고 제가 지금 가마솥에 삶고 있는 겁니다. 자, 한번 가마솥을 한번 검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끓고 있는데 이게 지금 칡이 지금 안에서 끓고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이제 오늘은 마지막인데 안에 요 칡 덩어리가 보이죠? 보면은 보면 칡 덩어리가 보이는데 이걸 올 다 꺼내고 앞에 있던 거와 같이 저 할 겁니다. 같이 또 끓여 가지고 마무리 지으면은 칡즙이 되는데, 요것을 또 김삿갓 혼자 다 먹어 치우느냐, 그게 아닙니다. 오늘 저 남구정에 가지 내려가서 전국에서 오시는 관광객들하고 같이 한번 나눠 먹기도 할 겁니다. 자, 아, 불이 뜨뜻하네요. 아, 뜻입니다. 이렇게 불만 봐도 좋은지 모르겠어요. 정멜이라 참 고요함인데 저 불 속에는 아무것도 없죠. 그래서 깨끗하다 이 뜻인데, 요 깨끗한 요 불 덕분에 삿갓 자는 방도 뜨뜻해지고, 또 우리가 덕분에 또 이렇게 이제 펄펄 펄펄 끓고 있는데 칡즙이 좀 무척 끓고 있어요. 보이죠? 끓는 게.
아, 잘 끓습니다. 지금 뭐 불이 쑥쑥 들어가니까 엄청 잘 끓여 지금. 자, 안녕. 여기 오늘은 아이고, 이걸 이제 때려놨으니까 요거를 쫙 풀 거예요. 여기 뭔가 하면은 칡, 칡을 깐 물입니다. 자, 칡을 딱 깐 거를 이렇게, 에? 섭취를 하면은 건강에도 좋고 소화도 잘 되고 변비 있는 사람들 변비도 치유도 되고. 하하하하하하.
아, 자, 칡을 한번 까보자고요. 칡을. 칡을 까보자. 칡을 까보자. 물을 더 가져와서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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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을 딱 채워가지고 이제 칡을 푹푹 까가지고 또 삿갓 찾아오시는 분들한테 칡도 한번 대접을 할 겁니다. 자, 이제 칡 안에 있는 건더기를, 건더기라고 하면 뭐 칡이죠. 칡 썰은 거를 이제 걷어내고, 이제 앞전에 끓여놓던 물하고, 이 보이죠, 지금요? 이야, 칡이 잘 지금 우러났어요. 우러났는데, 요 안에 있는 거를 다 건져낼 겁니다. 이제 칡을, 그럼 뭘 건지나 하면은, 아, 여기 보면은, 이거 보이죠, 이거요. 이게 칡 덩어리에요, 이게. 이거를, 이런 걸 싹 다 이제 건져냅니다. 건져내기 때문에, 자, 이거 보이죠? 자, 칡이 이만큼 넣습니다. 이만큼. 이만큼 넣는데, 아, 아우, 칡향이 냄새 대단합니다. 요거는 이제 말라서 아궁이에 넣어서 제가 불을 떼고, 저 앞전에 이제 끓인 물하고 지금하고 이제 양이 이렇게 한 솥이 됐습니다. 한 솥이 이제. 그리고 요걸 다시 중탕으로 다시 끓이면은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. 요 마무리 되면 요걸 가지고 이제 오시는 관광객들한테, 삿갓이 그리워서 오시는 분한테 제가 한 잔씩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자, 그래서 이것이 칡 깎는 것이 마지막입니다. 요렇게 해서 드시면은 건강에도 좋고 소화도 잘 되니까 아주 좋습니다. 자, 그래서 칡을 주신 형님에게 고맙습니다.